자, 첫 번째는 이제 사우디죠. 사우디. 이게 보엘리가 사우디 갔다 왔거든요. 그 뒤로 정말 활발해지긴 했어요. 사우디가 이제 구단마다 다 이 개별성은 있지만 결국 국영기업이 하나 존재하고 결국 국가가 경영을 하거든요. 돈이 이제 보엘리가 왕가 쪽이나 이 축구 관련된 분들을 좀 만나고 오다 보니까 그 뒤로 진짜 공교롭게도 정말 활발해졌거든요. 지금 이제 쿨리발리는 이적료도 나온 상태입니다. 얘기가 뭐 3,500만 파운드에서 3,500만 유로다, 3천만 유로다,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주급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줘요. 주급들은 200억들이 다 넘습니다. 지금 얘기 드리는 게 뭐 200억, 아무리 적어도 한 180억 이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아요. 로마노가 이제 좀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맨디는 끝났다는 얘기가 있어요. 지금 방금 히어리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, 맨디는 끝났다는 얘기가 있고, 지예흐는 알힐랄하고 알라스르죠. 알라스르와 개인 합의가 좀 됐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저울질하고 있다는 얘기도 로마노가 좀 전했고요. 이제 오바메양도 협상하고 있고, 루카쿠는 거절했습니다. 루카쿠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거절을 했어요. 이것을 거절을 해서 첼시가 아까 뭐 제가 쇼츠로 올리기도 했지만 말도 안 되는 이적료를 책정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다 판매 시에는 3억 파운드를 벌겠다라는 이 어마무시한 포부를 밝혔거든요. 거기에 가장 큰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게 이제 사우디라는 거죠. 그죠. 여기 나오잖아요. 첼시는 원래 5명 패키지로 사우디에 1억 파운드를 이상으로 벌 생각이었다. 하지만 루카쿠가 거절하면서 취소된 거죠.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돈을 좀 걷어낼 생각이었던 게 첼시의 생각인 거고요. 보엘리가 사우디랑 친하다기보다는 사우디하고 거래를 튼 거죠. 그리고 이 사우디가 좀 축구계 전반적으로 내가 그 구단을 갖고 있지 않아도 전반적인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좀 거래가 텄다? 혹은 관계가 좋다기보단 거래가 튼 거죠. 쿨리발리는 알 힐랄에 합류할 걸, 첼시는 3,300만 파운드를 원하지만 그보다 이적료는 낮을 것이다. 역시 쿨리발리는 돈이 문제였구나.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니까. 야, 근데 후벤 네베스가 가는 거는 돈이 아닌데, 옛날에 그 중동 때도 중국 때도 그랬습니다. 젊은 자원들도 많이 넘어갔었어요. 그 오스카가 대표적이죠. 뭐 루카쿠는 그냥 둡시다. 루카쿠는 뭐 알아서. 다행히 첼시가 루카쿠 건에서 되게 강경합니다. 왜냐면 지난 시즌 진짜 진짜 호구딜 했거든요. 그래서 기사들도 있습니다. 루카쿠 딜로는 더 이상 호구딜 안 한다고. 그래서 되게 강경해. 로마노 오피셜이니까 어느 정도 믿을 만한 게 되게 강경합니다. 그러니까 맨노발로 얘기하면은 루카쿠 화났다잖아요. 루카쿠 화났대요 지금. 3년 남았습니다. 루카쿠 계약은.
지예흐하고 쿨리발리, 멘디, 오바메양을 매각을 하면 최소 5천만 파운드는 받을 수 있다. <laughs> 야, 정말요? 이거 기적의 연금술 아닙니까 이거는? 아니 800억을 받는다고요? 얘들로? 야, 이게 기적의 연금술 아닙니까 이거는? 와, 말도 안 되는 처분이 목표였지 않았어요 얘들? 맨노가 한 얘기다 이거죠? 와, 야, 그러니까 사우디는 잘 개척했네요. 원래 우리가 뭐지? 이적 붐이 불면 그 혜택을 많이 본 팀 중에 하나예요. 중국도 그렇고. 멘디가 나가면 베티넬리 세컨으로 괜찮을까요? 영입할 거예요. 슬로리나를 세컨으로 두는 건 너무 아깝고, 애가 열심히 뛰어야 될 나이에 베티넬리 나오는 거 보면 아시잖아요. 거의 못 나오니까 그렇게 할 거고, 엔간하면 케파로 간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케파로 가면서 백업을 하나 homegrown 되는 애를 두지 않을까. 케파도 안, 근데 저는 케파 남는 거 어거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케파 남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. 만약에 케파가 남을지 안 남을지 모르지만 주급 3억 때문에 내보내기는 조금 아깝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오나나 매냥 얘기 들어봤지만 거의 1억 유로에 가깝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돈 쓸 데가 얼마나 많은데 지금 골키퍼한테 1억 유로를 씁니까? <laughs> 번 것도 이상하게 쓰려고, 아, 이게 안 되죠. 사우디 형님들이 도와주고 계세요. 루카쿠 빠지고도 5천만 파운드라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나가는 자원이 오바메양, 뭐 오바메양 아직 안 됐으니까 그럼 지예흐, 쿨리발리, 멘디인데 요 자원을 정리하는데 5천만 파운드, 그러니까 800억이라는 거죠. 3명 합쳐서 800억이면 개이득이죠. 쿨리발리를 좀 비싸게 샀고 결국 산 금액은 못 받는 거예요. 얘네 셋이 합쳐도 800억은 넘을 거거든요. 특히 쿨리발리가 비쌌으니까. 그래도 여기서 5천, 만약에 이 3명이 5천만 파운드면 어휴, <laughs> 그저 감사할 따름이죠 뭐. <laughs> 그저 감사할 따름이죠 뭐. 저는 아스날이 왜 이렇게 진심인지 모르겠어요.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다행인데, 하베르츠가 6천만 파운드죠. 여기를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왜 이렇게, 아니 그러니까 살리면 진짜 대박이긴 해. 하베르츠를 살릴 수 있으면 대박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까지 원할 정도인가? 그러니까 PL에서 검증된 자원 아니에요? 거기다. 첼시는 라이스를 무드릭 영입처럼 말하고 협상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함. 근데 이것도 가능한 얘기인 건 뭐냐면, 희박하지만 가능한 얘기인 건 뭐냐면, 만약에 웨스트햄하고 아스날이 첼시가 총알을 장전할 때까지 협상이 어려워지면 뭐 그때는 참전하겠죠. 왜냐면 이제 사우디의 선수들 다 팔고 돈이 어느 정도 장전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아스날보다 돈이 많다. 그러면 말씀대로 무드릭 딜처럼 될 수 있죠.
지옥도 그런 지옥이 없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전 잠깐 해봤습니다.
사우디 그쪽은 UEFA 제재가 없어서 저렇게 가능한 거임 큐큐. 맨시티도 저렇게 제재 없으면 가능하긴 함 큐큐.
맞아요, 맞아, 맞아, 맞아. 예. 근데 이제 이 의견에 대해서 제가 하나 더 붙이면 얼마 안 가서 사우디도 제재를 받을 겁니다. 뭔가 하나 만들 거예요. 피파 쪽에서. 예, 이게 올 시즌까지예요. 지난 겨울에 우리가 그 난리 치니까 5년 계약으로 장부를 묶어놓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계약 기간을 길게 끊어도 5년으로 바꾸잖아요. 바꾸면 되거든요. 이 법적인 건. 그래서 요번까지 보고 겨울에도 그러면 피파 쪽에서 나설 거예요. UEFA하고 피파는 또 연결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피파 쪽에서 또 나설 겁니다. 그러면 또 이제 확 사그라들일 거예요. 그러니까 오, 야, 이게 그때가 정말 그럴 때가 있었지 할 정도로 이게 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확 사그라들 거예요.
안크님, 저 제2국적이 생겼습니다. 저의 제2국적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. 지금 사우디 두 번 사러 갑니다.
근데 진짜 보엘리가 한 가지, 그러니까 내가 처음으로 보엘리가 대단하다고 느꼈던 거 이거거든요. 3억 파운드. 이거는 진짜 어림도 없다고 생각했어요. 에이, 말이, 야, 지금, 아니, 그러니까 마운트하고 하베르츠로 3억 파운드로, 그러니까 저는 진짜 마운트와 하베르츠 빼곤 돈 나올 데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야, 마운트 하베르츠로 어떻게 3억 파운드를 버냐 했는데, 야, <laughs> 사우디가 있을 줄이야. <laughs> 사우디가 있을 줄이야. 야, 사우디랑 관계를 뚫어서 이렇게 만드네. 형, 루카쿠는 연봉을 많이 줘도 사우디 안 가는 거예요. 그 연봉에 더 달라 그랬다고 못 갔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줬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사우디가 더 연봉을 많이 제시했어요. 한 10억인가 7억인가 제시했을 거예요. 근데 자기도 호날두나 벤제마급으로 달라 그랬다 거절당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돼요. 사우디는 돈이 많은 거지 바보가 아니에요. 그리고 호날두는 그 이름값, 그러니까 이름값이 좀 있지. 솔직히 우리 알잖아요. 사우디가 호날두를 좀 이름값 주고 샀다라는 걸. 맨노 오바메양 사우디 두 번 거절했으나 이제 슬슬 관심을 가지면 그렇지. 바르셀로나 안 된다니까 오바메양. 그리고 오바메양 진짜 상처받지 말고 들어요. 바르셀로나가 당신한테 크게 관심이 없어. <laughs> 아니, 진짜 당신한테는 내가 별 감정이 없어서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바르셀로나가 별로 적극적이질 않아 당신한테. 아니, 미안해. 그러니까 진짜 미안한 얘기인데 당신 할 수 있으면 차라리 메시를 하지 않았을까?